이걸 다 직접 만드시는 거예요?
아, 그렇죠. 아, 요 안에 거는 다 체험자들. 제가 만든 거는 요런 거. 요런 거. 이게 약간 취향이지 꼭 딱 떨어지는 거가 이쁜 게 아니에요. 약간 이렇게 울퉁불퉁하고 이렇게 선만 나는 것도 이쁩니다.
어, 맞아요.
네, 이런 게 이쁩니다. 오히려 나중에는 이렇게 선만 내기가 오히려 잘 안 돼요. 왜냐, 선만 내기 쉽죠? 근데 좀 느낌 나게끔 마음에 들게끔 손맛이 잘 안 나. 피카소나 이렇게 다른 작가들이 애들 그림처럼 그리잖아요? 그게 안 돼요, 생각보다. 그냥 막 그리면 되는 것 같은데 그러면 티가 난단 말이에요.
음.
그래서 진짜 애들이 순수하게 그린 것처럼 그리기가 진짜 힘들어요, 생각보다 그리는 것도. 그냥 다 짜가로 하면 사람들 다 알아요. 만져보세요. 요거 말캉말캉한 거예요. 네. 촉촉하죠? 이렇게 해보세요. 뻣뻣합니다. 그쵸? 그래서 이 상태로는 도자기 못 만드는 거예요. 봐보세요. 만져보세요. 만져보세요. 미끄러하죠? 예. 요 느낌으로 도자기 만드시는 거예요. 그래서 중심 잡기라는 걸 해야 됩니다. 그게 뭐냐면 흙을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안 흔들리는 하나의 원 기둥으로 만드는 게 이제 중심. 그 전에 앞에 페달을 한번 밟아보세요. 천천히. 이게 잠시만요. 이렇게 편한다. 그렇죠. 네. 좀만 더 돌려보세요. 됐습니다. 좀 줄이세요. 이렇게 돌리시면 속도가 줄어요. 뒤로. 예. 그리고 요 정도 속도로 돌려보세요. 좀만 더요. 됐습니다. 기본적으로 물레를 돌려주세요 하면 요 속도 돌리시는 거예요. 그러면서 제가 속도 좀 올려주세요 하면 천천히 앞으로 밟아서 올립니다. 그 속도 좀 줄여주세요 하면 뒤로 밟으면서 속도를 낮추는 거예요. 방금 제일 처음에 밟으신 것처럼 속도가 이렇게 확 늘어나잖아요. 기분 다 망가져요.
음.
예, 완성될 때 저렇게 얇게 기벽이 쭉 올라가는데 저때 갑자기 속도 확 늘어나면 원심력이 확 증가하면서 확 벌어집니다. 흙이. 버티지 못해요. 그래갖고 물레 속도 조절을 항상 천천히 속도를 올렸다 천천히 속도 낮춰야 됩니다. 딱 하나 제가 멈춰달라고 하다 뒤로 올리면 탁 밟으세요. 완전히요. 예, 멈춰달라고 할 때만 이렇게 속도 변화가 오고 나머지 속도 변화 오시면 안 돼요. 그죠? 예, 또 내렸다 올렸다 한번 해보세요. 이제 먼저 내리세요. 아니, 오른손. 아, 왼손잡이세요 혹시? 아니시죠? 여기 이렇게 내려가죠? 이렇게 내리시면 돼요. 그 정도만 내리시면 돼요. 올려보시고. 좋습니다. 저 손 떼보세요. 이거 안에가 끊어지고 있네요. 물레에서 끊어지는 게 제일 안 좋아요. 중심 잡혀요. 됐어. 다시 또 내려보세요. 잠시 멈추세요. 예, 돌려주세요. 왜 이렇게 되냐면은 일정하게 힘을 안 줘서 그래요.
네. 아,
아니면 양손에 힘이 일정하게 안 갔던가.
음.
한쪽에 힘의 균형이 깨져서 한쪽으로 눌려서 그런가. 좀 더 세게 돌려주세요.
음.
됐습니다. 이렇게까지 내릴 필요 없어요. 네, 좀만 내리시면 돼요. 네, 올려보세요. 이렇게까지 내리면 올리실 때 힘들어요. 내리면 잘해지는데. 아니요, 이렇게까지 안 내리셔도 돼요. 네, 올려주세요. 좋습니다. 잘하시네요, 여러분. 이 도자기는 성격 급하면 못해요. 집착한 사람이 잘합니다.
근데 손에 힘을 줘야 돼요.
그렇죠. 힘을 줘야지 흙이 딱 모이거든. 너무 힘을 많이 주면 안 돼요. 그 감 익히는데 이제 좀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. 요 정도 했을 때 흙이 이렇게 또 반응을 하고 이런 감을 익히는 거예요. 손에 흙이 너무 많이 묻었다 물 빼다 버리시면 돼요. 손에 흙이 많이 묻었어요. 오, 좋습니다. 한번 돌려보세요. 네, 이제 한 번만 올려보고 이제 바로 진행할게요. 한 만드는 거예요. 오, 좋습니다. 좀만 더 올려보세요. 이렇게 감싸시고 엄지로 뚫으세요. 그렇죠. 남자분도 감싸세요. 그렇죠. 좋습니다. 여기 눌리고 있죠? 안 눌리게. 됐습니다. 벌려보세요. 뛰실 때 손 항상 천천히. 좋습니다. 천천히 떼보세요. 좋습니다. 이게, 여성분이 성격이 좀 과감하시군요. <laughs> 좋습니다. 이래야지 또 진도가 또 나가죠. 너무 소심하시면 또 힘듭니다. 좋아요. 저 과감하게 잘하셨어요. 천천히 하겠다 또 너무 소심하게 했던 분도 있었는데 아주 잘하셨습니다. 천천히 손 떼보세요. 봐보세요. 여기가 좀 훅 들어갔죠? 여기다 너무 힘을 많이 줘. 지금 여기가 엄청 얇아졌어요. 아래가. 이게 아래가 너무 얇으면 안 좋은 게 건축도 아래가 튼튼하지 위에 하중을 받치죠. 지금 아래가 부실하면 위에 하중 못 받쳐요. 이게 똑같아요. 이렇게 중력 벗을 수 없는 아이가. 지금 아래가 너무 너무 눌러줬네. 무릎도 좀만 주세요. 얘가 너무 살짝 더. 네, 무릎도 좀만 돌려보세요. 네, 더요. 좀 더 돌아야 돼요. 또 좀 더 올려주세요. 이제 힘 줄 때는 이제 거의 다 힘을 조금씩만 주세요. 좋습니다. 남자분 좋아요. 잘하셨어요. 잘 올리셨네요. 같이 한번 올려볼까요? 손 아래 넣으시고요. 네. 네, 다시 올려볼까요? 어휴, 힘을 또, 아니, 손 떼세요. 힘을 너무 많이 주셨군요. 알겠습니다.
헐, 흙이 있어요.
그러니까요. 이게 힘을 너무 많이 줘서 이런 거예요. 이건 아예 여기가 안 돼요. 좀 더 세게요?
다시 올려보세요. 힘을 많이 주시면 안 돼요. 그죠? 훨씬 적게 주셔야 돼요. 약간 1mm 정도라고 말했죠? 오, 좋습니다. 잘하셨어요. 오, 좋습니다. 네, 스폰지로 왼쪽에서 이렇게 쓱 닦아주는 거예요. 좀만 눌러도 찌그러져요. 쓱 안쪽 바닥에 닦아주세요. 아니, 그렇게 하실 필요 없어요. 그렇게. 왜냐면은 도자기는 오므리는 게 어렵거든요. 처음 하신 분이 막 오므리다가 이게 잘못돼요. 그래갖고 벌리기는 쉬운데 오므리는데 훨씬 더 좀 힘듭니다. 네, 같이 또 한번 올려볼까요? 손 넣어주시고. 네. 힘 천천히 거의 빼시고. 좋습니다. 내가 보니까 오늘도 잘하네요. 좋습니다. 이렇게. 잘 배웠다가 좀 전에 이제 힘을 너무 많이 주는 거니까 이제 사발할 때는 그 정도보다 힘 한 절반 정도 뺀다던가 하셔갖고 하시면 돼요. 3분의 2에서 2분의 1만 준다는 생각. 또 가보세요. 스폰지 잘 다듬으라고 하면 왼쪽에서 이렇게 쑥 다듬는 거예요. 또 봐보세요. 좀만 눌러도 찌그러지죠. 그러니까 힘을 거의 이게 스폰지가 이렇게 살짝 단다는 느낌으로 훑어야 돼요. 안 그러면 찌그러집니다. 이 정도. 한번 쓱 훑어. 정성을 들일 필요 없어요. 요거는 한 번만 쓱. 약간 혹시나 모를 거친 부분 한번 쓱 닦아준다는 느낌이에요. 네. 정성 들일 건 이제 얘가 하는 걸 정성 들여야 돼요. 얘를 정성 잘못 들이면 얘 좀 그러고 있을 때라든가 좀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. 네, 한 번기로 쓱 올려주세요. 됐습니다. 또 뚫고 벌려주세요. 어휴, 잠시만요. 네, 뚫고 벌려주세요. 아까 컵 만든 것만큼 뚫으세요. 남자분 잠깐 기다리세요. 됐습니다. 어휴, 그렇죠. 너무 많이 벌렸어요. 바닥은 가지고 있는 거 잘, 훌륭하게 잘 하셨어요. 또 두 손가락 있죠? 이것도 이렇게 쭉 올려주는 거예요. 어휴. 네, 올려주세요. 됐습니다. 올려보세요. 아니, 더 뚫으셔야죠. 네, 저 손 떼보세요. 좀만 더 뚫을게요. 됐습니다. 아까처럼 두 손가락 올리는데, 아까처럼 너무 힘 주시면 안 되고요. 살짝 잠시만요. 됐습니다. 또 올려주세요. 네. 아니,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. 이게 잘못 오므리잖아요. 탁 틀어집니다. 그래서 오므리는 게 생각보다 좀 잘 그러니까 지금 여러 번 해보세요. 좋습니다. 아, 또 지금도 너무 힘을 안 준 거예요. 같이 한번 올려볼까요? 네. 아, 살짝 1mm 정도 누르고 올립니다. 올라가서 천천히 빼시고. 그렇죠. 좋습니다. 아, 좋아요. 그렇죠. 천천히. 좋습니다. 천천히 천천히. 그렇죠. 네. 또 다시 또 올려보세요. 아, 그렇죠. 네, 좋습니다. 아, 좋습니다.
또 같이 한번 해볼까요? 접어야죠. 계속 두시고 접었습니다. 다시요. 그렇죠. 접었습니다. 사발이 된 거예요. 이렇게. 물레도 좀만 줄이시고. 잘하시네요. 그렇죠? 물레도 좀만 줄여보세요. 됐습니다. 이렇게. 이렇게. 아니, 엄지랑 검지 사이. 예, 그렇죠. 얘랑 얘로 꽂는다는 느낌으로 살짝 누르시면 안 돼요. 오므리세요. 더요? 오므려요. 좀 더 오므려요. 네, 그거 잠시만요. 좀 많이 됐어요. 살짝 눌러볼게요. 잘하셨는데 얘랑 얘로 이렇게 이렇게 딱 이런 느낌이에요. 더 이상 누르면 안 돼요. 딱 이렇게. 이렇게 딱 잡으면 됩니다. 어땠어요? 잡아보세요. 양손을 잡아보세요. 딱 잡았죠? 한손 흔들려. 비밀이다. 밀어주세요. 천천히 좋습니다. 천천히 계시고. 그렇죠. 물레도 좀만 더 줄여주세요. 얘로 이렇게 잡는 거예요. 얘로 이렇게. 얘 이 손으로. 예, 이렇게. 얘를 살짝 주물리면서 이거 살짝 이렇게 딱 꽂는다는 느낌 살짝 해보면 천천히 떼보세요. 어때요? 얘를 이렇게 피고 있으면 안 되죠. 이렇게밖에 안 되잖아요. 얘를 구부려야지 이게 양 검지가 얘하고 맞닿죠. 이거로 이렇게 살짝 구부려서 이렇게 딱 맞닿죠. 이렇게. 천천히 들어보세요. 안 들리시면 말씀하세요. 이렇게 내 손가락. 내 손가락으로 최대한 벌려서 이렇게 끼는 거예요. 여기가 여기 안 닿게. 엄지 조심하세요. 왼쪽 엄지. 그렇죠. 최대한 끼세요. 더. 됐습니다. 그렇죠. 좋습니다. 전에 도자기만 하면 좋아요. 예를 들어 이제 노년이 됐어요. 자식들 다 장가 보냈어. 네? 이제 부인하고 한 4, 50년, 5, 60년 살았는데 뭐 둘이 더 이상 뭐 할 게 뭐가 있겠어요. 네, 누르지 마시고요. 네. 그러면 취미생활이 있어야 돼요. 남자고 여자고. 신혼 때처럼 주구장창 배우자 얼굴만 보고 사진 않잖아요. 그럴 때 이게 가면서 정신수양 다 이렇게 하면서 그 드라마들이 그래서 가끔 나오죠. 됐습니다. 그리고 이게 근데 여성분들이 하기에는 힘들어요. 솔직히 다 힘들어요. 예. 육체적 또 강도가 좀 셉니다. 육체적 강도가 좀 세요. 또 이렇게 안 되네. 이것도 좀만 줄이세요. 아니, 더 줄이세요. 천천히 해보세요. 올려서 멈추세요. 네. 아, 그렇죠.
자꾸 이렇게 돼.
이게 또 하잖아요. 이게 처음부터.
그렇죠? 됐습니다. 됐습니다. 멈춰주시고요. 이제 남자 거지 들어보세요. 여기 안 잡히게 조심하세요. 좋습니다. 오, 잘하셨어요. 그렇죠. 그렇게 하고 거의 완벽하게 나왔죠? 잘하셨어요. 돌려주세요. 네, 멈춰주시고요. 이제 손에 묻은 거를 손에 싹 닦아주세요. 오, 다 됐나요? 들어보세요. 그렇죠. 이렇게 엄지 조심하시고요. 네. 네, 어떤 거요? 이거. 네. 다른 생각 아, 그럼요. 생각 안 나죠.